쎈수학 고등수학 상 천삼백칠십일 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오, 위의 점 일, 이에서의 접선. 자, 이거는 제가 원에서 유일하게 거의 꼭 외우라고 하는 공식인데요. 원 위의 점, 우리가 원의 방정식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위의 점 엑스 원, 와이 원이 있을 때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그냥 x, y 하나씩 대입을 하면 된다 그랬죠. 엑스 원 x 더하기 와이 원 y는 r의 제곱, 이걸 이용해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는데 그 접선이 원에 접한다 그랬습니다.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은 x 플러스 이와이는 오, 이 직선이 여기 있는 원에 접한다고 했죠. 그러면 우리가 원의 방정식을 표준형으로 바꿔주면 x 플러스 이엑스니까 x 플러스 일의 제곱, y는 사와이니까 y 플러스 이의 제곱는 k 이항하면 마이너스 k 되고 우리가 일이랑 일을 더했으니까 오 마이너스 k가 되겠죠. 그러면 얘는 지금 원의 중심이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고 이 직선의 방정식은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오는 영이니까 요 원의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가 뭐가 되면 된다? 이 반지름 루트의 오 마이너스 k가 되겠죠. 거리식을 구해보면 루트 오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. 그러면 루트 오분의 십 유리화를 해주면 루트 오 루트 오 해서 이 루트 오가 되겠죠. 얘는 루트 이십 이 루트의 오 마이너스 k가 되니까 k 값은 뭐다? 마이너스 십오가 되겠죠. 자, 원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문제가 있고 나중에 원 밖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문제가 있을 텐데요. 그 식은 조금 구해야 되긴 하지만 얘는 위의 점이라는 단어가 있을 때는 우리가 반드시 공식을 기억해서 쉽게 구한 다음에 문제를 접근하면 되겠습니다.